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2년 5월 27일 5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입니다. 월말 경마치고는 출전 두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8마리 편성이 많습니다. 특히 금요일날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그냥 쉽게 갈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또 쉬워 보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저배당도 나오겠습니다만 월말이고 해서 저는 오히려 중배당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하루로 분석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금요일날 가장 혼전도 있는 경주는 일단 8경주고요. 8경주가 혼전도가 있고, 6경주도 이 함양은삼삼이라는 말이 있죠. 함양은삼삼이라는 마필이 있는데 이 말이 수요일날 방마를 했습니다. 수요일날 방마를 했고 이번에 거리를 줄여가지고 올 수 있는 말인데 직전에도 저는 이 말이 강추로 팔렸을 때 기댄다고 그랬죠. 이 편성이 또 약한 편성은 아니에요. 그래서 6경주의 혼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두 개 경주 정도 잡았는데 전체적으로 혼전도 있는 경주들이 반 정도는 있습니다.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그런 하루로 말씀을 드리면서 1경주부터 한번 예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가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워 보여요. 투투코인을 그냥 인정하면 될 것 같은 그런 편성인데 사실 조교로는 11번 샤카입니다. 조교로는 11번 샤카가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 솔직히 복귀로는 긴가민가 정도고요. 투투코인 같은 경우는 직접 편성 앞에 붙여가지고 3착을 했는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선행마 바로 옆에서 경주전개 할 수 있는 조건에서 기본 능력이 있는 마필들은 웬만하면 다 버텨요. 그래서 사실 투투코인은 직전 경주력을 제외하고는 그 이전의 경주력은 이렇다 할 걸음이 없었죠. 사실 가능성 정도죠. 초반만 빠르고. 그런데 이 말이 전전 경주에 선행 나서 놓고 뒷심 부족으로 밀렸어요. 직전에는 곱게 힘 안 배했고. 근데 4번입니다. 2주 만에 출전. 어떻게 보면은 선행을 강제받은 느낌이 있어요. 1번 스페셜 윈드가 초반에 안쪽에서 찔러주지 않는 한 얘가 선행을 나서야 되는데 그렇다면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인기 1인데 강추로 팔리는데.
샤카 보겠습니다. 이때도 데뷔전 때도 주행심사 때 걸음이 워낙 좋아서 인기 2위였습니다. 인기 2위. 그런데 이 말은 발주도 매끄럽지 않고 주행이 조금 불안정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꽝. 그런 이후에 지금 뭐 6개월이 넘었죠. 한 9개월, 10개월 만에 지금 출전인데 재검 때 걸음은 뭐 나쁘지 않은 정도였습니다. 선행 나선 이후에 뭐 상대말들이 상위권 말이긴 합니다만 끝걸음에서 살짝 밀리는 느낌. 그래서 무난한 정도인데 조교로는 날아다니는 말이 지금 샤카입니다. 이 두 마리 모두 뭔가 찜찜하죠. 4번 11번 대끼리로 끝날 것 같지 않아서 제가 추천드린 마필은 10번마 슈퍼크랙입니다. 사실 보여준 건 별로 없어요. 슈퍼크랙의 단점은 스피드가 없습니다. 그런데 직선 탄력은 괜찮은 말입니다. 스피드는 없는데 직선 탄력은 어느 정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되고 어쨌거나 유연맹을 태웠어요. 지금 1번마 스페셜 윈드라던가 아니면 판타스틱 챔프 같은 말도 앞에 붙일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경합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투투코인 이런 경주 보면 못 믿죠. 샤카도 훈련은 좋은데 실전에서 보여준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슈퍼클랙 그냥 앞에서 그냥 땡땡 굳으면 얘 못 올라와요. 어느 정도 앞이 무너져줘야 올라올 수 있는 찬스가 있을 것 같은데 슈퍼클랙을 이번 경주 한번 추천드리면서 이건 뭐 대끼리로 끝날 수도 있지만 저는 대끼리로 안 끝날 것 같습니다. 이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뭐 축이 있죠. 뭐 큐트가이도 사실 데뷔전 기대 이상 뛰어줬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빠질 수 있죠. 인기 1위네. 저는 데뷔전 기대 이상 뛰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인기 1위네요. 기록이 1분 04초 3. 네, 편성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리고 또 다 추임마 일색이에요. 그래서 선행을 보장받았습니다. 빠지기 어렵습니다. 이 편성에서. 거리에 대한 변수가 있습니다. 1400으로 늘어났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선행만을 얼마나 편안하게 경주전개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바뀔 텐데 큐트가이는 단독 선행은 보장받았고 또 딱히 괴롭힐 말이 없기 때문에 뭐 얘를 빼기는 어렵습니다. 후착이 대혼전이에요.
이 말이다 싶은 말이 없어요. 오죽하면 이제 원더골 같은 말이 이제 인기를 끌어주는데 이 편성은 보폭마들이 많아요. 이렇게 큰 보폭마, 얘도 보폭마고 배다리 강호도 보폭마입니다. 다 500kg대가 넘는 말들의 편성입니다. 뷰 어메이징도 있고요. 그래서 후착이 이 말이다라고 보여지는 말은 <laughs> 별로 없어요. 그나마 이제 최강무제가 이때처럼 앞에 나서서 뭐 버틸 가능성, 왜냐면 이때는 추입으로도 가능성을 보여서 뭐 약간의 가능성이 있고, 나르켓이 지금 팔립니다만 역시 스피드가 없죠. 뭐 느린 편성이기 때문에 뭐 올 수 있는 말인데 어차피 이게 최저 배당이기 때문에 딱히 손이 안 가고, 저는 뭐 배당만 말씀드리면 뷰 어메이징 같아요. 얘도 뭐 스피드 없고 보여준 거는 하등 없는데 조교 때는 제법 뜁니다. 그리고 어차피 느린 레이스고, 그렇다면 한번 두들겨서 기수의 능력을 한번 승부가 가능한 뷰 어메이징 정도 복병으로 말씀드리면서, 축의 후착은 혼전이에요. 사실 이 말이다 싶은 말이 없습니다. 상경주입니다. 인기 2강 편성입니다. 9번 5번 맨오브스타냐 은성영웅이냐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맨오브스타는 초반 선두력에 비해서는 뒷심이 없죠. 직전에도 단독 선행 뽑아냈는데도 불구하고 뒷심 부족. 그런데 이번 경주는 안쪽에서 찌를 말이 있습니다. 트리플 질주가 있어서 이거 앞에서 경합하면은 사실 맨오브스타 같은 말은 부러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은성영웅보다는 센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직전에 BK 뉴문의 은성영웅 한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늦발 안 했으면 맞죠. 늦발 안 했으면 맞는데 기록을 보면 어쨌거나 불량주로 해서 1분 22초 7이고 이때도 1분 22초 5입니다. 기록이 전부는 아닙니다만 기록을 보면 그 말의 수준이 나오죠. 1301분 21초 5, 1201분 15초 2대. 이때 사행하면서 안장까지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1분 16초 3대이기 때문에 얘가 사이즈상 한수입니다. 5번보다 9번이 분명히 한수이기 때문에 뭐 9번은 설사 뭐 1위 초반에 선행을 나선다 하더라도 3, 4코너에서 뭐 선행 갈아엎을 것 같고요. 뭐 거의 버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쉽게 끝나면 은성영웅인데 은성영웅의 단점은 그렇게 빠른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빠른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9번, 5번 이 대끼리를 무조건 믿으시면 안 됩니다. 뭐 훈련도 괜찮고 기승기수가 페로비치다 보니까 지금 압도적인 이제 최저배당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는데 5번 은성영웅은 스피드가 없는 말이기 때문에 초반에 뒤로 확 밀려버리면 뭐 고전할 가능성도 있죠. 그나마 저는 뭐 배당 나오는 두 마리죠. 6번하고 7번입니다. 킹비드도 있습니다. 킹비드도 있는데 이 1번도 있고 특히 9번이 빨라가지고 2번 같은 말은 초반에 뒤로 확 밀릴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그래서 오히려 맨 오브 스타가 만약에 이번 경주 뭐 앞선을 다 휘저어버리면 오히려 따라가면서 추입으로 올라올 수 있는 마필 6번, 7번이 있습니다. 물론 2번도 있어요. 2번도 있는데 저는 6번, 7번이 좀 더 낫고 좀 더 배당이 좋기 때문에 6번, 7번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 여차하면 대끼리 지워볼까 생각도 해봐요. 이게 뭐 9번, 6, 9번, 5번의 대끼리 맞권이 뭐 한 2배 정도 나온다고 한다면 틀릴 거 각오하고 6번, 7번 노리는 게 낫다라고 생각되고요. 9번만 맨 오브 스타는 뭐 이 정도 편성에서는 와줘야 되는 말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4경주입니다. 고민이 좀 되는 경주죠. 이 뜨거운 만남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가 관건입니다. 사실 계륵 같은 말이에요. 이 말은 뭐 최시대 이때 3착을 했을 때부터 해가지고 앞에 붙이면 뒤가 없고요. 따라가면 올라오다 마는 결정력이 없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바나 제인이 조금 나을 수도 있는데 하바나 제인은 4번보다 느리죠. 4번만 뜨거운 만남은 이번에 전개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6번의 선행 가능성, 7번의 선행 가능성, 아니면 1번의 선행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거나 4번이기 때문에 앞에서 한두 번째 경주 전개할 수 있습니다. 하바나 제인의 단점은 상대마에 비해서는 느리다는 거예요. 초반이. 그래서 앞에서 끝나버린다면 못 올라올 가능성이 있죠. 하지만 뭐 최근에 계속해서 좋은 끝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뭐 가능성은 있습니다. 주로가 약간 무겁다 생각한다면 4번보다 3번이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뜨거운 만남은 가장 좋은 전개에서 경주 전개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고, 어쨌거나 이런 편성들이 앞이 빨라가지고 좀 고전한 측면이 있죠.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이런 입상 찬스는 없습니다. 기수도 페로비치고. 그래서 어쨌거나 와줘야 되는 마필로 4번을 보고 있습니다. 혼전도가 있어요. 사실 이 백구란 말도 저는 뭐 뜨거운 만남 못지 않다라고 보는데 단점은 기대는 말입니다. 기대. 근데 8번이에요. 8번인데 안쪽 말들은 빨라서 고전할 가능성이 있어서 결국 돌아 돌아서 인기 1위인 뜨거운 만남이 그래도 가장 낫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주로가 조금 전반부에 무겁다 싶으면 저는 하바나제인을 뭐 축으로 갈 생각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4번, 3번 두 마리가 뭐 괜찮고 복병은 많죠. 뭐 하만봉화산 같은 경우 이 말이 4세 데뷔를 했습니다. 4세 데뷔를 했는데 데뷔 전에 인기 11위로 입상하더니 그 다음에 또 입상, 그리고 이때 한번 빠졌는데 직전에 의외로 추입력을 보였죠. 앞뒤가 다 있는 그런 마필이고 여차하면 기습선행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역시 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까다로워요. 되는 말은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은 축이 제일 중요한데 현재로서는 저는 4번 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이 혼전도가 있어요. 이 편성은. 제가 화요일날 방송에 말씀드렸던 명성매직이란 마필이 나오는데 결국은 축까지는 못 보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게 거리 때문에 못 뛰는 줄 알았는데 고개가 높습니다. 고개가 높아서 복병으로 분명히 봐요. 근데 축마까지 노릴 수 있는 조건은 아니다. 이게 편성이 깨졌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4경주, 5경주가 원래 한 경주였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아유 이거 명성매직 무조건 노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말의 전경주를 다 분석을 해봤는데 고개가 높아가지고 못 뛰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번 경주 빠른 말은 많죠. 파티인데 컬러풀 윈드도 있고 아스티갈도 있어서 확고한 느낌은 없습니다. 다만 배당만 맞아요. 바람 불 것 같은데 어쨌거나 바람이 안 분다면 이 말은 배당만 맞습니다.
런앤드건을 뭐 축으로 보겠습니다. 앞에 나갈 수 있는 마필 파티인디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뒷심이 없죠. 말이 얇습니다. 컬러풀 윈드도 이때 선행 나서가지고 한번 버티는 정도였어요. 1000m에서. 그래서 앞에 나가는 마필들의 지구력 자체가 의문인데 런앤드건은 여기서 끝걸음이 가장 괜찮고 초반이 생각보다 느리지 않더라고요. 초반이 생각보다 느리지 않고 기승기수 역시 힘 한 배 잘할 수 있는 최은경의 3.5km의 감량 이점이기 때문에 이번에 올 수 있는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4번은 뭐 축이고 역시 복병은 명성매직 추천을 드리면서 6경주 하겠습니다. 6경주는 사실 싱겁게 끝날 수도 있어요. 함양 은삼삼이란 마필이 있기 때문에 싱겁게 끝날 수도 있는데 거리를 줄였죠. 거리를 줄였고 직전에 뭐 착지 불량 일으켜가지고 좀 초반에 무빙 뜨면서 힘을 많이 썼고 그러면서 이제 뒷심 부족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정상적인 발주고 거리가 짧은 1200이라면 그냥 힘으로 찍어 눌러가지고 올 수 있는 말은 맞아요. 그런데 제가 직전에도 강력한 인기 1위였을 때 의심했던 이유가 이 말이 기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대는 말이에요. 이때도 좀 기댔고. 그래서 이런 말들은 부러질 가능성이 조금 있죠. 왜냐하면 뭐 스톰투인부터 해가지고 비스틀리, 상승보이 다 빠릅니다. 앞에 나서려고 할 거예요, 다. 어쨌거나 뭐 함양 삼성은 워낙 떡대가 좋은 말이기 때문에 앞에서 뭐 두세 번째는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버틸 수도 있는데 이게 경주가 빠르면 부러질 가능성이 남아있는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상승보이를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처음 비스틀리였는데 이 말이 평골절 뭐 나가지고 그게 찜찜해요. 사실 이 말 센 말인데, 센 말입니다. 이 말 센 말인데 뭐 에이스가이, 닥터페이스 뭐 이런 마필들 대차로 이겨봤고 이때도 굉장히 경주 빨라가지고 앞에서 뭐 지지고 볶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3차 버텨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센 말로 봅니다. 뭐 플랫베이, 뭐 힐모 이런 마필도 다 깼기 때문에 센 말로 보고 있는데 평골절이 났던 <laughs> 말이라 가지고 얘를 축으로 놓기에는 좀 찜찜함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상승보이가 낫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뛸 말 같아요. 이 말은. 말이 조금 얇아서 그렇지 직전에 경주가 빨라서 뭐 계속 몰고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능력을 보였고, 어쨌거나 부산항갈매기란 마필 그 다음 경주에 들어왔죠. 잣나무길도 있고 뭐 에이스 솔로몬도 그 다음 경주 저는 의심을 했습니다만 왔기 때문에 뭐 상승보이는 4등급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상승보이가 낮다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직전에 이 미라클 선은 이제 재검대 걸음으로는 이 대가리다 놓고 승부를 해서 마쳤습니다. 이 배당을 마치긴 했는데 훈련도 너무 약하고 특징은 없어요. 저도 직전에 이 2만원 조교 때 안 뛰는 말이다 싶어가지고 추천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진짜 느낌이 없습니다. 뭐 올 수 있는 말인데 애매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함양 은삼삼하고 미라클선 두 마리가 팔리고 여기에 뭐 2번, 3번 이런 마필들이 조금씩 조금씩 팔리는 그런 편성인데 상승보이를 한번 놓고 가겠습니다. 뭐 이런 마필 빠지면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3번만 상승보이를 이번 경주 한번 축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7경주를 한번 승부처로 붙어보겠습니다. 위닝 댄서가 문제죠. 위닝 댄서. 뭐 요런 경주 생각하면 지금 1등급에서도 입상을 끌어낸 킹 오버 더 매치, 또 에이스데이 같이 뛰고 있는 에이스데이를 이겼기 때문에 이런 경주만 생각을 해보면 제일 센 느낌도 있죠, 사실. 근데 최근 두 번의 경주력은 기대 이하였습니다. 말이 그렇게 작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뭐 부중이 높아져서 그럴까요? 좀 기대 이하입니다. 기대 이하여서 확고한 느낌이 없어요. 저는 확고한 느낌이 없고, 결국 이번 경주는 뭐 부산항 갈매기부터 해가지고 저는 복병이 제법 있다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위닝 댄서는 받치기상 못 보겠다. 받치기상 거의 안 볼 것 같아요. 거의 삭제할 것 같은데 안 팔릴 마필을 일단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말씀을 드리면서 8경주 가겠습니다. 8경주도 승부 경주로 가겠습니다.
인기마 3마리가 다 확고한 말들이 아니에요. 감스트롱은 제가 이때 추천드렸는데 인기 7위입니다. 근데 직전에 대차로 이겼다고 해가지고 승급전 거기에다가 거리까지 늘렸는데 이번에 부중까지 늘었어요. 뭘 믿고 얘가 축입니까? 절대 축 아닙니다. 이 말은. 그리고 순말도 아니고 암말이에요. 암말이라서 저는 이번에 뭐 올 수 있죠. 뭐 직전에 워낙 대차였기 때문에 올 수 있는데 최근에 대함장군이란 마필이 1800 첫 도전에서 그냥 깨졌습니다. 그래서 캄스트롱은 애매하다. 거기에다가 이번 경주는 또 얘도 선행을 강제받은 느낌이 있어요. 안쪽 말이 좀 빨라야 직전같이 선행마 옆에서 심한비하면서 이렇게 뛸 수 있는데 선행을 강제받았죠. 거리는 늘었어요. 1800이 선행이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한 바퀴 돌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뭐 충막감은 아니다 판단되고, 여기 역전명수입니다. 직전에 터트린 말이에요. 100배 터트린 말이 그 다음 경주 옵니까? 보통 못 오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 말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 1800대 그렇게 센 편성도 아니었는데 골리앗 말인가요? 얘한테도 깨져봤어요. 너무 실망스러웠어요, 진짜. 이때 너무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믿을 수 있는 말은 아니고요. 여기에 오버마 말리부별은 부중이 58 너무 높습니다. 직전보다는 훈련은 좋은 것 같아요. 직전보다는 훈련이 좋은 것 같은데 부중이 너무 높아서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주요 인기 마필들, 얘도 부중이 너무 높죠. 주요 인기 마필들은 다 불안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되고요. 인기도에 밀려있는 마필이 편성을 잘 만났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복병만 놓고 가겠습니다. 어떤 말에 붙여도 20배 정도 나올 수 있는 말을 한번 노리면서 금요일 8개 경주 간략하게 분석을 마쳤습니다. 편성이 애매합니다. 반 정도는 뭐 저배당으로 끝날 수 있는데 의외로 그냥 액면가 보이는 뭐 마지막 경주 2번 같은 캄스트롱 직전에 대차니까 또 2번이고 선행 나서서 그냥 한 바퀴 돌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 하루로 말씀드리면서 금요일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건승하십시오. 그럼 저는 일요일 부산 교차예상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